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저번에 올리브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집에서 실질적으로 먹는 거를 한번 이렇게 레시피 인데, 아, 그래도 정말 저도 그렇고 저희 아들이 정말 맛있게 잘 먹거든요.
대단한 레시피는 아니지만, 네. 네.
어제도 사실 해주니까 혼자서 싹싹싹 핥아 먹더라고요. 참.
그 올리브오일을 잘 안 먹는 어른이나 아이를 위해서 사실은 이걸 연구를 했는데 일석이조처럼 토마토도 먹고 올리브오일도 먹고 거기다 또 첨가하는 하나가 있죠.
음. 아무래도 이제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부 다 정말 좋다 하잖아요.
예.
유럽 속담에 뭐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이 새빨개 질린다.
새파랗게 질린다. 네.
그만큼 토마토가 좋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타임지 성경의 십 대 슈퍼푸드 그렇게 된다고 하고, 그 효능을 보게 되면 첫 번째 이거 항산화 효과.
슈퍼푸드? 예. 네, 항상 슈퍼푸드 우리 햄버거도 먹고 피자도 먹고 이렇게 하잖아요.
효소가 음. 그러다 보니까 항산화 효과에 있어서 면역력도 같이 증가가 되고, 또 거기에 따라서 두 번째 항염과 해독작용.
네. 항염과 해독작용은 라이코펜이라는 색소가, 네, <laughs> 잘 아시네요.
빨간색. 음. <laughs> 예, 그래서 해독하고, 그래.
염증 해독 능력이 좋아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뼈 건강에도 좋답니다.
그렇죠. 저희 지금 이제 조금, 아니, 저, 저는 <laughs> 나이가 신경 써야 돼.
이제 먹어야 됩니다. 아이고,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좀 이제 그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악화된 골밀도를 올려주는 기능을 하고 있죠.
음. 그리고 아까 항산화 하기 때문에 특히 이제 네 번째는 관심 있는 항암작용.
그렇죠.
음.
인체의 유해한 산소를 조금 제거해주고 노화를, 늙질 아니고요.
그렇죠. 아, 노화 좋네요. 네.
노화를 조금 지연시켜주는 효과.
그만큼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네, 토마토, 그 좋은 토마토에다가 또 장에라든지 소화에 좋은 또 올리브유를 섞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거는 토마토 효능인 거죠.
여기다 치즈를 또, 치즈가 이게 어떤 치즈죠?
네, 치즈를 알아볼까요?
치즈 대충 이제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치즈 설명을 해드려요. 많이 시중에 국, 국내에도 치즈가 많이 만들어져 파는데요.
종류가 많다더라고요.
오늘 저희가 조금 권해드릴 치즈는 경성 치즈인 파마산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 파마산 치즈 위에 뿌려주는 거 예사롭게 그냥 생각을 했는데요.
어, 파마산, 어, 뭐 피자 뭐, 어, 뿌려서 뭐,
파마산 치즈가 정제나 그런 방부제나 첨가제가 없어서 굉장히 건강에 좋은 치즈더라고요.
음, 오, 아, 그래도 냄새가 꾸리꾸리하게 먹는 사람도 많던데.
왜 냄새가 이렇게 심, 그 심한가 하면요, 이 치즈는 기본 일 년 이상 숙성된 것만 이렇게, 이렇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 자체가 굉장히 발효 음식으로는 짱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것을 주스와 올리브유에 부족한 단백질의 함량을 이걸로 좀 채워줄 생각이 있습니다.
오.
그래서 오늘의 좋은 팁은 올리브유 토마토 주스에 첨가된 파마산입니다.
<laughs> 세 가지, 세 가지 들어간다.
네네네, 세 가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실 토마토를 하는 걸 처음부터 하려고 했는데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우리 최 원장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네.
지금
일단 토마토를 깨끗이 씻어야 되는 건 아시죠? 좀 베, 베이킹 소다에 넣고 이렇게 토마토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이거를 그냥 뭐 냄비에 넣고 끓여주십니다. 끓는 물에 넣기도 하고 이게 끓여서 팔팔 끓이는데, 한 가지, 토마토에 들어있는 성분은 열을 가했을 때 그 성분이 더 유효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열을 가해도 되는 유일한 과일 및 채소입니다.
또 활성화돼요.
좀 오래 끓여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믹서에 갈았습니다. 그걸 식혀서 믹서에 갈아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왔거든요.
음,
냉장 보관하시면 되고요. 오늘 이 아까 치즈 넣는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laughs> 갈아보겠습니다.
음, 준비를 했으니까 저번에도 마-, 아, 다 아시다시피 초딩 입맛이라서 사실 처음에는 먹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네.
어, 저한테는 사실 이게 토마토도 그렇고 이게 올리브도 그렇고 치즈도 좀 잘 안 맞는데 이게 세 가지가 적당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이것까지 준비해 왔습니다. 됩니다.
어이구, 잘 나오네.
와, 요즘 이렇게 가는 기구도,
오. 어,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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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피자집에 하고 저, 저 뭐 파스타 먹을 때 이거 이렇게 <laughs> 봤습니다.
네, 근데 요 기구도 그렇게 비싸지 않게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어. 아니야, 또 이, 오늘 이거 하려고 사셨군요.
저는 급하게 배송 받으려고 쿠땡 쿠팡에서 <laughs> 샀습니다.
<laughs>
비용은 한 만 이천 원 정도 됐고요.
음.
이거는 뭐 마트에, 코스트코나 이마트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는 치즈입니다.
음. 아, 근데 냄새 세네요. 여기서 냄새가 훅 올라옵니다.
어, 냄새 너무 좋네요.
아, 좋습니까?
이게 이 치즈 자체가요, 보관할 때 소금물에 담근다고 합니다. 그래서 짭짤한 게 약간 조금 너무 싫으신 분은 적게 넣으시면 되고요.
음. 올리브유도 약간 느끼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들어가면서 약간 간을 맞춰서 먹기가 되게 편합니다.
숟가락을 들고 계시고요.
음, 숟가락 제가 먹을 거라서.
네, 안원장님 드실 거라서 차갑게 한 어, 토마토 갈은 거, 다른 거 첨가물 아무것도 없이 끓였습니다.
<laughs> 오, 좋습니다.
자, 요 정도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laughs> 처음부터 많이 좀.
<laughs> 어제 아들, 제 아들 주니까 정말 어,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자, 용량을 좀 얘기 드리려고요.
음.
제가 로렌조 오일 올리브유를 굉장히 선호하는데 이게 지금 밥 숟가락입니다.
음, 아빠 숟가락이네요.
어, 어른 같은 경우에 너무 조금 장이 많이 예민하신 분은 한 숟가락만 넣고요. 안 원장님 같은 경우는 예, 조금 더 쏟아내야 될 게 많고 위도 좀 <laughs> 약하고 하시니까
저는 장 안 예민합니다. <laughs> 그래서 조금, 그래서 저한테 좀 많이 주시는군요.
네, <laughs> 두 숟가락을 넣겠습니다. 근데 이거 개인차 있습니다. 분명히 저희 따라 하시면 안 되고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니까.
먹어, 먹어.
예.
어, 저는 약간 원래 평상시에도 변이 조금 딱딱한 편이라서 장에 크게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뭐 두 숟가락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어, 근데 지금 이 토마토 주스에 두 숟가락 많을 수 있습니다. 개인차 있습니다. 한 숟가락만 넣어도 충분한데 지금 일단 이렇게 갈아있는 치즈 가루까지 넣어서 저어서 먹도록 오늘 어, 그래서 치즈를 딱 이렇게 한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
아, 저번에 이렇게 먹으니까 느끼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가야 됩니다. 오, 오.
치즈가 근데 생각보다 풍미가 좋고 진짜 맛있어요. 저는 좋아하는데
저도 이게 먹다 보니까 이제 괜찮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아, 그냥, 어.
이 짭짤한 맛 때문에 올리브유의 느끼함을 사실은 조금 잡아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하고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올리브유 용, 그, 이게 용량을 확 줄여야 됩니다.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티스푼, 다 숟가락으로 아기들은 두세 스푼을 먹는 거고요.
음,
어른은 밥 숟가락이고요. 자, 안 원장님 한번 시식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숟가락으로 떠드셔도 됩니다.
어, 숟가락으로 퍼먹습니까?
네.
그냥 먹어볼게요.
네.
생각보다 안 느끼하고 간이 딱 맞습니다.
그렇죠.
너무 맛있어요. 항상 말씀드린 초딩 입맛입니다. 제가 먹을 수 있으면 웬만한 사람들 다 구십오 퍼센트는 드실 수 있습니다.
달달한 걸 좋아하는 분이라서.
예.
근데 이거는 짭짤하면서 고소하고, 그래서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권장합니다. 합니다.
쌉싸름한 맛이 또 나는데 어울리네요, 정말.
네, 올리브유가 원래 쌉쌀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몸에 좋은 올리브, 또 여기에다가 토마토, 그리고 이게 치즈까지 해서 먹을 수 있는 한, 한 레시피를 한번 공개했습니다.
네.
사실 간단하긴 하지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레시피라서
네. 치즈는 단백질 때문에 넣지만 꼭 치즈가 싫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올리브유와 토마토 주스만 하셔도 됩니다.
뭐 크게 상관없죠. 먹기에 나름이니까요. 자, 저는 이게 간이 맞기 때문에 제가 얘한테는 이게 맞습니다. 자, 이처럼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